근데 왜 블뤼테 안 써?
들고 올게요.
블리트를 들고 와야지.
아, 무기가 없나?
비 많이 온다. 우와.
아니, 이번에 줬을 거 아니야.
말 돌리는 거 봐.
쿨하게.
어? 아, 나 올라갈 걸 그랬네.
계속 올라왔어.
사사계로 가버렸.
<laughs> 감사합니다.
보내버려요.
가버렸.
엄세버리겠어. 사카 형 빨리 잡아주세요.
얘는 변신하기도 애매하고 참.
어? 뭐야? 가다 썼는데.
괜찮아요. 없어도 돼요.
깜짝, 깜짝이야.
저기 세 명인데 우리보다 빠를 것 같아.
그러지 않아요.
여기 십오 강 있으니까
십오 강에다가 준 십오 강 한, 한 명 있고.
어디요?
십오 강이 먹었냐 그거는.
그건 또 뭐죠?
어이구, 나 떨어 죽었다.
어디에 쓰는 물건인고.
십오 강이 아닌데 십오 강 같은 인물이 하나 있잖아.
어, 아!
손이, 손이 십오 강.
나, 나 또 떨어졌어요.
아, 웃겨라.
살려주세요.
아니, 왜 옆으로 날아간 거지?
<laughs> 제, 제가 못 들어서.
헤레시는 요즘 득해서 이제 살아나실 거고.
와, 저 이번에 이렇게 격하게 옆으로 날아간 거 오래간만이네.
아, 왜 안 터져?
요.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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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이거 잠깐만. 이거 폐쇄 문제인 것 같아.
아, 아.
어제 뭐 드셨었죠?
어,
그거 봉인인가?
봉인 아, 상,
봉인 상자예요.
어, 에스씨더 상자.
아, 에스씨다.
그거 팔았으면은 네, 하셨으면 한몫 건지셨을 텐데.
그렇죠.
그래도 토지가 제일 커요.
뭐요?
예.
제가 뭘 먹었다고?
뭐, 뭐 먹지 않았는데.
아니, 단단히 더 매국 단단이랑 상자랑 하면은 거의 비슷비슷하지 않아요?
음.
저렇게 득한 자들의
아니요?
득한 자들.
이것이 바로 프로 김한너의 자세.
케이크가 없어.
아, 드디어.
빵이었으면
숫자는 좀 빼고 가지.
뭐, 왜, 뭐.
그래, 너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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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패 때문에 죽는 거야, 너.
내 낙하, 내 낙하, 내 낙하.
그것도 낙하는 표시 안 돼.
니 낙하 안 없어져.
안 돼!
아, 그래요?
안 돼.
뭐야?
배치된 지가 언제네, 그게.
낙하 포기하세요.
할 수 있을라나?
어. 어, 귀가 왜 이리 울려?
이거 와서요.
어, 비 와서?
아, 디지요.
그러니까
왜?
고스트 탓하고 있는 거잖아, 지금 저거.
응? 님 손가락이랑 실력을 탓해야지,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리고 연속으로 갈고리 탈 필요가 없을 텐데 여기서.
마영전 몇 년 하는데 아직도 갈고리 못타서 그러는 거야.
맞다, 버버리 발고리 살줄 모르던데.
아이고야.
마지막 거 들어갔다 다행히.
저는 빅살이 났네.
실망이에요.
실망이에요.
아니, 너 실망이라고.
왜요? 모르겠는데.
포기했어?
아니, 왜?
생각을 포기한 것 같은데.
맙소사.
잠시만, 아, 생각을 포기한다.
가만히 있어.
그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그 양심은 지능이라고. 지능이 없으면 <laughs> 양심이 없어요.
아, 그 소리 들었어.
어. 본 거 말아가지고.
아카씨?
네?
잡식만 맞네요.
아니, 솔직히 거기까지.
우리는.
쉿.
알았어요.
<laughs>
잡식도 없어요.
본인 바보 인정.
아,
나는 아무 생각이 없어.
그래.
왜냐하면...
그러니까 버섯을 그따구로 만들어 놓지.
양심이 없기 때문에.
<laughs>
아, 그거
버섯?
버섯은, 버섯은 왜 나오는 거예요, 대체?
부부리가 저한테 요리한 거 보내줬는데 버섯 그 십자 모양 내는 거 있잖아요, 표고에.
아니.
예.
그거를 난도질을 해놨어요. <laughs>
아니, 석하영이 아니야, 난도질은 아니야.
난도질이지 마. 한쪽 그 십자 모양 한쪽에 돌아가는데 거기 세 번, 네 번씩 칼질이 있더만.
어이구,
와, 난도질이에요.
오, 기둥이 몇 개야?
뭐야, 두 개네? 하나 아니에요?
하나인데?
하나인데?
원정.
아이고!
어이구, 저기 축파신가 보네.
저기 축파신데 본데? 황금손 냄새 나는데?
어, 뭐야.
잠깐, 뭐라 자리 좀 바꾸면 안 될까?
김환자.
안 돼.
김환자 출신.
김환자. 거기.
어이구.
난 기둥 먹어봐야 의미가 없는데.
못 드셨는데요?
에? 링크 보낼게요, 잠깐만. 아.
어?
기운 빠진다.
피 드세요.
하필.
차라리 원정이 나은데.
그러게. 자, 우선은 파트리아.
영어로 솔로몬 실피야?
뭐라고?
둥글레차가 영어로 솔로몬 실피야? 솔로몬 실피?
뭐라고?
글쎄, 모르겠네.
궁극에?
둥글레차.
아, 둥글레차. 그거 그냥 그걸걸? 넌센스걸?
영문 표기랑 달라서 그러는
응, 어, 넌센스.
그러겠지.
직역해봐.
둥글레차 네이버에 검색했더니 웹툰 나왔어.
그, 어, 할 말 없네요.
솔로몬 실피면 솔로몬 껍질 차인가?
사, 사건 핵이 왜 그,
이게 사람마다 같이 뛰어도 조금 다르던데.
아, 예, 맞아요. 본인하고.
음.
대거두고 파이팅하고 있어요.
파이팅.
아, 키트 좀 사올 걸 그랬.